N99가 말하는 잘 되는 브랜드. 쨍쨍한 아침에도, 비 오는 낮에도, 흐린 저녁에도 잘 되는 브랜드. 시작해보세요. 아침, 점심, 저녁 장사가 잘 되도록. 매일매일 내일의 매출 기대감이 생기도록. N99와 함께하는 브랜드 매출 파워. N99와 함께하는 장사 잘 되는 생활. N99와 함께 오늘도 장사 잘했습니다. 브랜드들을 통합 투자 관리, 지원하는 브랜드 N99 팬텀엑셀러레이터 그룹과 함께합니다.